버스가 살아났어요.
아, 빨리 빨리 타, 인간들아.
나 먼저 간다.
자, 빨리 타.
나 먼저 갈게.
택시 비켜라.
야, 나 먼저 간다.
덥다. 더워, 더워 죽겠어.
야, 야, 나랑 같이 가. 치사하게 먼저 가자. 아, 더워 죽겠네. 그놈의 관광객들 때문에 내가 고생하잖아. 자, 나는 출발합니다. 안녕. 야, 파란 버스, 내가 먼저 간다.
야, 야, 같이 가. 야, 같이 가.
따라와봐. 아, 진짜 더럽게 막히네.
아, 왜 여긴 남자만 타는 거야? 여자도 타면 안 돼? 아, 진짜.
자, 관광객 태우고 저는 출발합니다.
출발! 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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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쟁이 꼬마 버스 붕붕붕 싱싱싱 달리는 게 너무 좋아.